예, 안녕하세요. 유튜브 보고 전화드렸는데요.
아, 예, 예.
예, 전화 괜찮을까요?
예, 말씀하세요. 예.
네, 저는 지금 혼자 살고 있는데요.
예, 예, 혼자 계신데, 예.
예, 예, 지금, 아, 어떻게 인연을 좀 만났으면 좋겠다 싶어서 전화 여쭤봤거든요.
아, 그래. 그러면은 선생님, 속 시원하게 본인 저기 소개를 한번 해보세요.
네, 저요?
예,
아, 저 55년생이에요. 나이 먹었어요.
예, 55년생이고, 예,
예, 55년생인데, 예, 나이보다는 좀 젊어 보여요.
예,
운동을 많이 하고, 예, 학교 때부터 운동선수를 해가지고
예, 예. 운동, 어떤 운동을 했어요? 학교 때.
배구를 많이 쳤어요.
아, 배구?
예,
그럼 키도 크겠는데?
예, 커요. 키가 거의 64랬는데 지금 62더라고요.
예, 62.
예, 줄었더라고요. 나이 먹으면서.
아이고, 62도 저기 선생님 작은 키가 아닌데, 어, 예.
예, 지금도 요가도 하고, 예, 지금 운동, 몸무게가 지금 올해 들어서 <laughs> 지금 제가 가게를 하고 있다 보니까, 아, 저녁에 늦게 밥을 먹으니까, 올해 살이 많이 올랐더라고요.
몸무게는? 어, 예, 예. 그래, 저기,
예, 예, 그래가지고 지금 65kg 나가가지고, 아, 그래서, 그래도 뭐 배 나오거나 이렇진 않아요.
아, 아, 그럼요. 그게 저기, 몸무게는 제가 볼 때는 정상이고, 예, 지금 사시는 곳은 어디 사세요?
아, 그 정상이에요. 성남이에요.
성남.
네.
아, 그래. 그,
성남에서 가게를 하고 있어요.
조금만 더 관리하시면은, 미스 성남 정도 되겠다.
네. 아이, 그렇진 않아요.
<laughs> 가게는 어떤 가게 하세요?
가게가, 어, 저기, 양꼬치 마라탕 하고 있어요.
예, 양꼬치, 마라탕.
예, 그걸 하고,
아이고, 그, 좋은 거 하시는데.
아, 그렇진 않아요.
요즘 저기 선생님 경기가 안 좋다고 다들 말씀들 하시는데, 선생님은 어떠세요?
<laughs> 아이, 우리 가게는 잘 돼요.
아, 또 잘 되는 데도 있긴 있네.
예, 그럼요. 하기 나름이죠, 뭐.
어,
<clears throat> 저는, 예, 평생 가게를 장사를 해왔던 사람이라, 예, 뭐, 가게 노하우도 조금 있고 해가지고,
그래, 그, 예, 예. 그, 가게가 몇 평이나 돼요?
가게가 테이블 10개예요.
아, 그, 저기, 직원을 두고 하고 있어요.
당연하지요. 직원 없이 못하지요.
그러면은 그렇게 해가지고 한 달에 평균적으로 한 얼마 정도 벌어요?
예. 한 달에 제 앞으로 떨어지는 것이 한 700 정도 되고요.
예,
예, 제가 또 식품 회사를 했댔어요.
예,
식품 회사를 하다가 나이 먹어놓으니까 아들 앞으로 넘겨주고 제가 지금 가게를 하고 있는데, 예, 식품 회사에다 아들 이름이지만 제 이름으로 또 다른 걸 뭐 하는 게 있어요.
예, 예. 아, 그럼 양쪽에서 돈을 버시네.
그렇다고 봐야지요.
아, 그래, 아이고, 그 사업 수완이 좋으시구만은 보니까.
산다. 음. 아, 먹고 살려고 하는 거지요, 뭐.
어, 그 선생님은 사별하셨어요?
<laughs>
이혼하셨어요?
사별이요.
언제 사별했어요?
한 2년 정도밖에 안 됐는데, 제가 평생을 혼자 안 살아봐가지고 너무 외로움을 많이 타요.
아, 아, 그래. 그, 저기, 선생님, 충분히 그거는 이해할 수가 있고, 아, 그래.
네, 네.
이제 저한테 이 전화 주신 건 누구 소개로 전화를 하셨어요?
아니요. 제가 유튜브를 심심하니까 저녁이면 잠도 안 오고, 예, 그러다 보니까 유튜브를 많이 보는 편이에요.
아, 예, 예.
저는 TV를 잘 안 봐요.
아, 그래. 보다가 이제 이런 게 있어가 전화하셨네요.
네, 그래서, 아, 사실은 많이 생각을 해봤어요.
어,
제가 이 나이에도 해도 되나 싶어가지고 사는 거는 걱정 없어요. 네, 네, 그냥, 예.
아유, 그, 지금 저기 선생님, 저기 성남에 뭐 아파트가 있어요?
제가 빌라 갖고 살아요, 빌라.
아, 그 운전도 하시고 차도 있겠네, 그러면은.
아, 그럼요. 운전은 당연하지요.
어, 그러면은 뭐 사는데 걱정이 없지.
어, 아, 지금도, 예, 지금도
저기 자녀는 선생님 몇 남매를 두셨어요?
자녀 아들 둘인데,
그 다 결혼을 했어요, 선생님.
아이, 그럼요. 다 결혼하고 손자, 손녀 다 있어요.
아, 그래서 이제 선생님이 지금은 이제 한번 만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셨네 보니까.
예. 예, 각자 다 우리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아들이고 저하고 각자 셋이서 다 각자 살기예요.
아,
서로가 도와주는 거 없어요. 안 하기로 했어요. 저부터도 그거 반대를 하고.
그래, 그러면 뭐 도와주는 게 아닙니다, 그게.
예.
선생님, 그러면은 이상형을 한번 말씀해 보세요. 어떤 분 만나고 싶은지.
저 같은 경우에는 저는 좀 구질구질한 거 싫어해요.
어, 그래, 구질구질한 거 좋아하는 사람 없는데.
<laughs> 그러니까 제가 나이 먹었어도 조금 이렇게 얘기를 하면 어떨까?
그래, 어,
좀 예, 그래요.
동안이고.
그리고 좀 나가면 멋쟁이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요.
성격이 좀 쿨한 성격이네, 보니까.
예, 쿨해요. 싫은 건 싫다, 좋은 건 좋다.
깔끔하고.
그래요.
그러니까, 어, 아, 그런 좀 비슷한 분을 만나시면 되겠네.
예, 그리고 화끈해요, 성격이. 예, 화끈하고 좀 그래도 나가 같이 다니면 좀 괜찮다 하는 사람을.
예.
저는 좀 이래도 좀 세련된 편이에요.
아, 그 옷은 주로 이제 어떤 옷을 주로 입고 다녀요? 캐주얼 같은 거?
저는 예, 캐주얼을 좋아해요.
아, 그 좀 스포티하게 이렇게 입고 다니시는가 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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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좀 캐주얼을 좋아하는 편이고, 예, 예.
그러니까 센스가 있고.
저는 그런 스타일이라, 아, 막 옛날 노인네들처럼 구질구질한 거 입으면 좀 이상해 보여요.
예.
그런 거 싫어요.
그런 남자도 선생님, 연하가 좀 괜찮지 싶은데.
네. 아이, 전 더 좋아하죠. <laughs> 이런 말하기 창피해서 말을 못했어요.
맞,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질문을 잘했죠.
에이, 그럼요.
그럼 몇 살 연하까지 괜찮아요?
<laughs> 너무 잘,
몇 살 연하까지?
아, 욕심인 것 같은데?
그 한번, 아니, 그 솔직하게 얘기해 보세요.
저는 10살까지 상관이 없어요. 저 건강해요. 아무 병도 없고, 먹는 약도 없고,
아, 10살 연하 정도도 괜찮다.
네. 네, 사실, 네.
그러면은 선생님, 10살 연하 제가 구해 드릴 테니까 노래 하나 해보세요, 노래.
아, 가능해요? <laughs> 아이, 전 노래 잘 안 해요.
아, 노래는 안 해요.
네.
<laughs>
춤은 잘 추는데 노래는 잘 안 해요.
아, 춤은 좀 하는데.
네, 악기 같은 것도 잘 다뤄요, 저는.
그, 예.
그림 그리기를 좋아하고 꽃 피우는 걸 좋아하고, 예, 꽃을 지금도 아유 다육이가 한 500개 있었는데 아 너무 힘들어가지고 막 줄여가지고 지금도 한 300개 있어요.
꽃 키우는 거. 아, 예. 아,
그 그림도 그리고 이런 걸 좋아해요.
그 선생님, 지금 하시는 그 마라탕 그 장사는 언제까지 하실 거예요?
예. 아니, 하는 데까지 해요. 저는 사업을 못 놔요. 평생을 사업하는 사람이라 아 그거 너무 죽을 것 같아요.
음,
<laughs>
그냥 그거 나이에 상관없이 돈보다도 이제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싶다 이 말이잖아요.
예, 저는 그치요. 저는 가만히 못 있는 성격이에요.
어,
뭐든지 해야 되는 성격이고 아, 지금도 자꾸 그냥 모든 걸 배워나가는 성격이에요.
어. 좀 그러신 것 같다. 이 말씀하시는 거 저희 들어보니까 굉장히 목소리가 다이나믹하고 그 활기에 넘치고 굉장히 그 액티비티한 그런 저기 기운이 느껴지네요, 선생님.
예, 예. 아유, 고마워요. 아유, 좀 활기 넘친다는 얘기 많이 들었어요. <laughs> 예, 저보고, 아, 70 같지 않다는 얘기 많이 해요.
예.
저는 50대 후반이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요. 지금 예, 손님들 중에서도 사실 연하들이 좀 예, 눈치가 좀 있잖아요.
아, 아,
그런 게 있는데 식당에서는 싫어요, 손님들하고는.
아, 그래.
예, 좀 멀리 좀 떨어진 사람들하고 사귀기 싶어서 아, 혼자 있는 게 제가 성격이 이렇게 활달한데 예, 예, 예.
그, 음, 그러면은 저기 선생님, 그럼 10살 연하가 아니더라도 어쨌든 연하 남자 한번 만나가지고 뜻 있는 분 만나면은 그 어떻게 뭐 하고 싶어요?
연하는 돼요. 예, 예.
그 남자를 위해서 어떻게 한번 내가 해주겠다 이런 뭐 각오 같은 게 있어요?
아니, 당연하죠. 제가 연하를 추구할 때는 그만한 거 할 수 있기 때문에 선호를 하는 거고 지금도 예, 저는 유람 같은 거 많이 다녀요.
예. 그 뭐 어떤 걸 해주고 싶어요? 유랑.
그리고 예, 제 지금도 지금 보따리 사가지고 놀러 나가려다 전화 받았어요.
아, 여행을 많이 다닌다고.
여행도 많이 다니고 낚시도 다니고 그런 걸 잘해요.
아,
근데 낚시는 어서는 뭐 귀찮더라고 너무 다녀보니까.
아. 그 이제 남자하고 뜻 맞춰가지고 이제
<laughs> 네, 네, 하기 싶은 건 남자 원하는 걸 다 해주고 싶어요.
아, 남자가 원하는 걸 다 해주고 싶다.
예, 저도 그만한 능력도 되고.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연하남을 찾겠지.
예, 예, 능력이 안 되면 못 살지요. 연하는 키워야 되잖아요, 솔직히.
그래.
예, 예.
선생님, 그 약주 같은 거는 한 잔씩 못 하세요?
아이, 저는 그런 거 못해요.
아, 그래. 그건 안 해도 됩니다.
예.
예.
예, 술은 못하고 가끔 답답할 때 담배 한 대씩은 피워요.
어. 아, 담배 뭐 그거야 뭐 기호식품인데 뭐 한 대씩 피해도 되지 뭐.
아, 창피한 거지. 아이, 그 요즘에는 담배 반대하는 분들도 많잖아요.
아니, 반대하는 사람 안 만나면 되지 뭐. 내가 열 사람 데리고 살 게 아니잖아. 한 사람 만나면 되잖아.
아, 그렇죠. 너무 아,
나를 이해해 줄 수 있는 사람 한 사람만 찾으면 되니까.
네, 너무 재밌어요, 요즘.
그 담배 피는 거 이해할 수 있는 사람 많거든요. 예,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선생님.
예, 그래요? 아, 그래요?
예.
<laughs>
그래, 저기 선생님, 오늘 이렇게 어려운 전화 주셨는데, 제가 좋은 분 한번 찾아서 추천드릴게요.
네. 네. 예, 고맙습니다.